그러니까.
도와주러 온 거 맞지?
어, 저 2kill만 할게, 2kill. 2kill만 하고,
어.
엄마 형은 1kill.
일단 홀수해야 되니까.
응, 홀수여야 되니까.
어.
뭐라고?
<laughs>
<laughs> 뭐라고? 잘 못 들은 것 같은데?
홀수, 홀수.
홀수, 홀수. 짝수 말고 홀수.
홀수.
야, 요거 딱
제가 홀수 번호를 좋아해요. 그리고.
응.
우리 원년 멤버인데, 이거. 그러고 보니까.
어, 그러네.
어.
원년 멤버네.
자, 열심히, 열심히 도와주라기요.
바이, 바이.
아, 짱기유.
알았규. 한 팀.
걱정하지 마, 우리가 제일 빨라. 어, 이거 붙었어.
바깥에 하나 기절.
1kill 했고요. 자, 이제.
아, 타났다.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아, 두 명. 아니, 3층 건 아직 기절 못 시켰어.
3층 2명 기절.
아, 두 명 기절?
여기 지금 산탄 쪽 소리 이거 뭐야?
사람이.
아, 나 탄이 없어.
이쪽에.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3명이었네.
갈게, 잘 가.
닉네임 보소. 바깥으로 내려갔다 하나.
안 맞지, 안 맞지.
어, 뭐야?
응?
응? 아, 옥상에 떨어지면서 쐈어.
아, 믿을 사람 하나도 없구만, 진짜. 나 살아있으니까는 왜 다 댐지고 그래. 와.
아, 형이 살면 되지.
<laughs>
꽤 몇 킬이냐?
저 빵kill이요? 기절만 겁나 시켰어요.
아, 안 돼. 토끼야, 빨리. 너 몇 킬이야?
빵길이요.
빵kill이요?
<laughs>
아, 안 돼! 나 2kill이란 말이야. 짝수잖아.
이 친구들 이거 못 쓰겠구만 아주 그냥.
악마형이 2kill, 동형이 3kill, 오케이, 오케이.
아, 봉형 3kill. 봉형 3kill nice 홀수.
홀수, 홀수.
홀수, 홀수.
나이스.
토끼 일단 킬 하지 말아봐.
네.
<laughs> 내래. 와, 내래. <laughs>
원래 클랜원들이 이렇게 단합이 잘 돼야지.
어.
자넨자님 항상 생각합니다. 저희는 자넨자님의 후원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마음만 받아도 되는데.
그럼요.
여기까지. 네. 마음도 너무 가분한데.
그러니까.
<laughs>
저기 돌아가신 두 분? 목소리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laughs>
토끼야 몇 킬이야?
빵킬.
킬이요.
1kill?
빵킬.
각교는?
빵킬.
3?
빵, 빵.
빵kill? 아, 저 새끼 1kill, 1kill 한 것 같은데.
오. 아, 뭐야, 세 명인? 뭐야.
아니!
<laughs>
아, 아쉽다. 아, 어떡해.
아, 아깝다.
아, 와, 아깝다.
아, 너무 아까워. 아.
봉이 형, 괜찮아요?
어?
많이 놀랬죠?
겁나.
<laughs>
겁나 놀랬다. 와. 와,
아, 너무 아쉽다.
아니, 평상시엔 옥상에서 내려가지도 않던 애들이 갑자기 왜 돌격을 하냐고.
<laughs>
아, 봉이 형 킬을 많이 해갖고 짝수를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laughs> 우와. 아니, 평상시에 보소리에 뛰어가지도 않던 애들이 왜 뛰어가냐고. 보소리에
아, 너무 아쉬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죠.
보소리에 내가 뛰어가면, <laughs> 이런 가식덩어리들.
슬퍼.
가식덩어리들.
슬퍼. 봉이 형 미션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아니, 치킨을 먹어야 될 거 아니냐고. 지금.
치킨은 다음 판에 먹어도 되잖아요.
어. 이 판 말고? 다음 판에?
예.
<laughs>
그렇지. 그렇지.
다음 판에 먹어야 돼요?
아니야.
아니,
언제든지 먹으면 되지 뭐. 치킨 뭐 언제든지 먹으면 되지.
그렇죠.
그치 뭐.
그렇죠.
알았고. 알았고.
<laughs>
나 도전 외쳤어? 아까? 이번 판? 도전 안 외친 거, 도전 안 외친 거 같은데?
네, 외친 것 같은데요? 외친 것 같은데?
첫 번째 판은 외쳤어.
외친 것 같은데?
외친 것 같은데? 외친 것 같은데?
첫 번째 판은 확실히, 야, 참나.
외친 것 같은데?
도전 안 외친 거 같은데?
외친 것 같은데?
자, 채팅창에 다수결로 의견 한번 봅시다.
그래, 첫 판만 한 거야, 첫 판만. 첫 판만 도전하고 두 번째 판 도전 안 했어.
응, 첫 판. 첫 판도 했고, 두 번째 판도 했어요.
한 것 같은데.
와, 리토야, 너까지.
아, 요즘 교육이 좋아. 애들이 잘 배웠어.
잘 배워.
<laughs> 아니, 이거 어제도 내가 방송 보면서, 어? 딱 느낀 거지만, 이건 국룰이거든, 국룰. 미션 하면서 도전을 안 해치고 했다.
이거,
이거 국룰이야.
이거 다 알죠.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아니, 외쳤다니까요.
국룰을 안 했으면 그 반칙이네. 무효.
그러니까 무효, 무효.
아니, 아예
역시,
아니, 외쳤다.
날아간 거지, 코인이.
어?
코인이 날아간 거지.
돈 먹은 거라고? <laughs>
반칙을 했으니까 그 코인은 아예 날아간 거지. 반칙을 하면 안 되지. 국룰을 지켰어야 되는데 안 지켰으니까 그 코인은 날아간 거야.
욕해도 됩니까, 욕? <laughs>
<laughs>
욕해도 돼요? 아니, 시원하게 욕 한번 해주고 싶은데. <laughs>
마이크 끄고 하세요, 마이크 끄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1코. 마지막 1코 갈게요. 마지막. 마코. 마코. 자, 여기서 도전 외치고 가야지. 도전! 했다, 도전. 출발. 오케이, 마코 가겠습니다, 마코. 여기 우리, 팀원들이 들었어도 못 들었다고 해야지. 아, 진짜. 너무하네.
형, 이거 마코로 가는 거지?
마코죠, 이거?
어. 아, 봉영이 좀 전에 마코로. 아, 두 번째 판 그러고 보니까 안 해친 것 같긴 했는데, 아, 안 해친 것 같긴 했는데, 아, 봉영이 마코라고 하네.
마코. 그러니까, 안 외쳤어요. 안 외쳤어. <laughs> 안 외쳤어. 그러니까.
아, 마코!
이제 와서? 이제 와서?
<laughs> 아, 아까 두 번째 판 안 했었는데. 아깝다. 이렇게 날렸네.
그러니까. 아깝다. 많이 놀랬죠?
나쁜 놈들.
아, 미드 가야지, 어디 가요?
안 가!
3층에 있어, 3층에.
그냥 뛰어내렸고.
내렸다, 내렸다. 지금 뛰어내렸다.
사람 내렸어요?
안 돼!
나 전화 받고 오느라.
오, 뭐야.
네.
죽을 뻔했네. 그냥 여기서 살면 돼. 그냥 여기서.
머리 쏜 거예요?
1층 옥상집.
창고, 창고, 창고.
어,
한 거야?
나온다.
와, 씨.
아니, 뭐야.
<laughs>
그러다.
뒤에서.
우리 앞담벼락. 우리 앞담벼락.
담벼락.
아니,
오,
와, 쟤 와.
여기 위치가 왜 이래.
오.
아.
아, 씨.
<laughs>
아, 이 뭐야.